실력 안 늘려오니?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다 나가요.
혹시 이번 판
<laughs>
AB가 내 팀, 분노아린 CD, 꼬지모 EF 이렇게요?
아, 이렇게 되는 거예요?
아니요, 아, 이렇게 네, 둘둘씩 하는데 아직 정한 건 아니죠. A로 은근슬쩍 하시는 거 뭔 소리세요?
<laughs> 무슨 인성이에요?
미쳤어요?
그러면 이거 순서 어떻게 하죠? 가위바위보 할까요?
네, 가위바위보 하죠.
지방님 고르세요.
제가 그 많이 해봤잖아요, 그거를. E 추천드립니다.
저는 그러면은 CD 할게요.
네. 쌍놈. 그럼 저 A요.
<laughs> 아니 근데 지금 지방팀이 다 5, 6등.
<laughs>
아니 이 사람 뭐냐, 운맛이 1등이라면서 지금 뭐 하는 거야?
<laughs>
아니 얘네 뭐? 아니 얘네 뭐 하니? 아니 잠깐만.
저거.
아니 좆됐다 지금.
야, 그리고 심지어 C팀의 엔테라며.
꼭 보세요. 완전.
엔테.
완전?
엔테 뭐하니? 엔테. 엔테. 엔테.
나이스.
그럼 나 1점이야.
그럼 지방 또 금칙어 쓴 거 있나요?
찬우님이랑 현수 둘 다 올리시면 돼요. 일단 나 완전은 아니야. 점수 안 올랐지.
모르죠, 완전. <laughs>
방금 전판 완전 썼는데 1점 안 올랐거든요? 완전 그럼 써도 되는 거 아니야.
어쩌라고요.
완전.
맘대로 쓰세요, 그러면. 그러세요, 그럼. <laughs> 또 왜 또 D팀이 꼴찌야?
그러세요 그럼. 아니야, 키가 해줄 거야. 키가 해줄 거야.
완전.
키가 해줄 거야. 나이스! 가자 가자 가자! 이거 가자 가자 가자!
제발.
뭐야? 뭐야, 우리 팀 존나 잘하는데?
<laughs>
아, 이러면은 짜증나.
분노아린이 괜찮으세요?
뭐 지금
아, 근데 나는 내 성격이 남의 말 잘 안 들어가지고 <laughs> 한지 안 한지 모르겠어.
오히려 좋아요, 우리한텐.
<laughs> 몰라, 나 안 듣고 있어.
와, 그럼 난 안 쓴 거야?
<laughs> 아니, 나는 말을 해야 되는데 내 말 하면서 남의 말 듣기가 힘든데?
완전?
내가
<laughs> 점수를 몇 점을 먹는 거야?
분노아린이 현재 1등이죠 그러면?
지방님 쓰셨다고 해서 저랑 동점인데요?
뭐야?
<laughs> 잠깐, 서리.
서리 꼴등인데? 야, 서리 꼴등 가자. 서리 꼴등 가자. 초콜릿 잘할 수 있어?
우광호?
야, 여기 완전 박병. 뭐야, 뭐야. 뭐, 누가 꼴찌야, 누가 꼴찌야, 누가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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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우광호 골?
초콜라인 꼴찌인데, 지금?
콜라. 어머, 잘하고 있어.
야, 서리?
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계속 그렇게만 해. 계속 그렇게만 해.
<laughs>
제발. 제발.
가자 가자 가자.
어떻게 되는 거야, 이거?
아.
<laughs>
나이스. 두 분 다 올리시면 돼요. 1점씩.
자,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, 여러분들. 하나, 둘.
뭐야?
야, 나
완전 고고. 뭐야 F 떨어졌어? F 떨어졌어?
아, 큰일 났다. F. 어벤져스는 할 수 있어.
어머 어머 발 앞에 있는데 왜 어머 어머 저기요?
너무 잘해 진짜.
그치.
발 앞에 있는데
너무 잘해. 우리 팀 너무 잘해. 우리 팀 너무 잘해.
자, 지금 첫 번째로 꼬주머가 먹을 위기거든요.
역시.
야 우리 팀 씨발 뭐야 2턴이 차준호 MT였어?
너무 잘해. 너무.
야 이거 무슨 야! 아 고교하지도 못하잖아. 2턴에 지금 차준호 MT 주는 거 무슨 끼야 씨발 테일즈런너 씨발.
아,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
아니 무슨 이런 억까가 다 있어. 2턴에 이렇게 주는 거 완전 삶의 희망을 뺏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.
누구 떨어졌는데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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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너 포기하고 있었거든. 우리 팀 존나 잘하잖아.
아니, 어떻게 씨발 1, 2턴이.
그러니까요 가위바위보 잘하셨어야죠 분노아린님.
아, 진짜. 스토커님 금칙어 한번 쓰셨대요.
씨발 뭐야 너 뭔데?
나이스.
야 너 뭐 했는데?
안 썼어?
<laughs> 금칙어는 지방이 제일 많이 썼는데 점수가 왜 동점이야?
<laughs> 1점 정도야 줄 수 있어.
미안해?
<laughs> 너쯤이야 뭐.
완전. 또 무슨 끼야?
제발! 보습 제발! 제발!
제발 너무 많이 쓰신다.
뭐 하는 거야? 아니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어.
아니 길다가 태박이야.
뭐? 저기요 리리님 뭐 하시는 거? 리리님? 리리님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뒤에 지금 파티를 했다, 파티. <laughs> 자, 덤나다 어번데스.
아 제발. 아 잠시만 하필 덤난데? 자 덤난데 완매됐으면 씨발 너무 잠시만 이거 너무 잠시만 빨고 올 것 같은데 빨고 올 것 같은데 빨고 올 것 같은데 빨고 슈어 슈어 슈어
자, 여기서. 이거.
아니.
뭐야 어머
<laughs>
<laughs> 보습 레전드. <laughs> 275예요, 지금. 지방 말 조심한다면서 제일 잘해.
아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나 근데 내 금칙어 뭔지 알 것 같아. 뉴진스의 한이?
뭐라는 거야, 니 팀 꼴찌야, 그거나 봐. <laughs>
<laughs>
아휴, 나는 글렀다.
완전 완전 찐팬이시네 우리 차준호님께서.
<laughs> 아휴.
완전
너무 법칙 있다니까.
아휴.
저 씨발 언년이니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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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?
어머 잠시만 어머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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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가자! 빨고 가자 빨고 가자. 어벤져스 잡아버려 완전 완전 잡아버려 완전 차준호 잡아버려 완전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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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잠깐만, 야, 이거 마지막 어떻게 되는 거야?
뭐야? 에?
뭐 하세요? 뭐야, 튕기셨는데? 뭐야?
유감이네요. 유감이세요.
아니, 꼴등인 우리 팀이 1등에 가도 너무 신나 있었는데 우리 팀이 또 꼴등이었어?
어쩔 수 없네요.
지방 썼대요. 지방 썼대요.
아, 지방 썼대요? 자, 385예요. 중학 저분은 누구 방송 보는 분이야? 나 처음 봐.
나도 처음 보는데?
처음 보는데?
근데 잘하시는데 저분?
너는 진짜 좀 그렇다.
누구야?
근데 지팬 모르는 거 무슨 끼?
아, 오늘 팬갑하신 분이었구나.
오늘 팬가입하신 분도 알아봐야지.
인정. 나 설마 인정이니 씨발?
모르는 거죠, 그거는.
잘 생각해보세요.
일단 나 완전만 쓸게 인정이랑. 근데 지금 이번 판에 점수를 먹는다 그럼 인정이야.
<laughs>
완전 인정. 그럴게요 그럼.
아, 진짜 내 예상대로가 맞았어. 아우, 진짜.
잠깐만. 아니, 잠깐 뭐 하시는 거지?
우리 팀 너무 잘해.
뭐 하세요?
뭐 하세요 그럼?
누가 중학 잘한다 했냐?
꽤 잘하시는데 저분?
EF가 5, 6등이어서 가망이 없다, 씨발.
<laughs> 어머, 저의 기분을 아시겠어요.
<laughs> 실력 안 늘려오니?
너무 잘한다.
<laughs>
완전 인정. 완전.
두 개의 단어만 쓰면 너무 양아치 아니에요?
무슨 소리야? 저 많이 말했어요. 그래서 점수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? 말해봐봐요.
지방님 썼대요.
이거 썼다고요?
<laughs> 지방 왜 이렇게 써요? 이거는 이렇게 해줘야겠다.
완전. 야, 빨고 안 나와 씨발. 어머.
당연하지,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. <laughs>
잠시만, 우리 팀 기다려. 우리 팀 완전 기다려. 우리 팀 완전 기다려.
이거 스폰이 안 따지네?
잠시만. 잠시만.
이러면은 우리 팀이 이득 볼 수 있어. 가자. 내가 말했지, 애신엔테라고.
나 머리 왜 이래?
애신엔테. <laughs>
아니, 엔테 잠깐만.
엔테? 엔테?
엔테 잠깐만.
이건 뭐니?
야.
좋네요.
어머, 혹시 그 좋네요가 혹시 밑에 히읗이 아니라 지읒인가요?
<laughs> 아, 아니죠. 지방 스토커 한 번씩 썼다고 하니까 1점씩 다 먹을게요. <laughs> 동화에서 10점을 먹는 건 뭐야?
염병. 꼴 좋으세요, 완전.
5판을 꼴찌했는데 1등은 지방이야. <laughs> 학습 능력이 없는 거지. <laughs>
완전.
아, 큰일 났다.
걸리고 막, 아니야.
아니, 구두 맞아? 지방 팬들을 한 명도 잘하는 사람이 없다냐? 아.
<laughs>
그러면 나 지금 10맵 중에 6맵을 내가 꼴찌를 한 거야? <laughs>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다 나가요.
혹시 이번 판
<laughs>
우리 분노아린 금칙어는 뭐해였어요?
그래? 잠깐만. 같은 게 돼?
같은 게 돼요.
아, 지방님 뭐 하는 거야?
그래서 우리 지방님 금칙어도 뭐해입니다.
<laughs>
같은 거 당연히 되죠. 다시 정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제가 먼저 끌게요, 또.